이 세상 모든 역사를 또 주관하시고 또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모든 삶의 또 여정도 우리 하나님의 또 주권 안에 있고, 또한 하나님을 또 경외하고 또 기도하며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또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신 줄 믿사오니, 항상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또 사모하며 또 깨어있는 또 믿음으로 나가게 해주시고, 늘 주님의 또 임재에 우리들이 또 주님을 또 사랑하고 하나님의 또 약속을 또 굳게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길 원하옵나이다. 다음 주에는 또 고난주간을 우리가 또 보내면서 또 부활주일을 또 맞이하게 되었사오니, 우리 또 주의 백성들 더 큰 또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, 또 부활의 또 소망과 부활의 또 능력으로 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425장 부릅니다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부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소서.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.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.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. 아멘. 다니엘서 8장 1절 또 8절 말씀을 읽습니다. 8장 1절부터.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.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는 을래 강변에서니라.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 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. 내가 본즉 그 숫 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졌더라. 내가 생각할 때 한 숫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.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려 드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. 숫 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. 아멘. 다니엘이 7장에서 또 네 짐승에 대한 이 환상을 이제 본 이후 이제 2년 후에 즉 이제 벨사살 왕 3년에 다니엘이 다시 이제 두 번째 이 환상을 이제 본 내용이 이제 8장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. 본문 그 1절 다시 보게 되면 나 다니엘에게 처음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했습니다. 그 환상의 이제 내용이 이제 이 3절부터 이제 나옵니다.
오늘 본문 이 8장에 나오는 이 다니엘의 이 두 번째 환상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역사적인 이 사건으로 이 차례대로 이제 발생이 된 또 사건입니다. 본문 3절에 보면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. 예, 숫양과 이제 5절부터 숫염소에 대한 이 환상을 보는데 이 성경은 이제 성경이 잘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숫양과 숫염소에 대한 환상은 그 해석이 이제 15절부터 자세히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이 20절에 보게 되면 먼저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었고 또 숫염소는 헬라 왕이라 이렇게 성경은 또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 3절에 이 두 뿔 가진 숫양, 이것은 이제 메대 이 바사의 제국을 이제 가리킵니다. 이 바사는 이제 페르시아로 이제 지금의 이란이고, 이 메대라는 이 지역은 이제 지금의 이란 옆에 있는 아르메니아 그 지역에 있는 그런 또 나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 이 메대와 이 바사가 같이 이제 연합을 이제 해서 이제 한 제국을 이루는데, 근데 나중에 이제 이 바사 즉 페르시아가 이 메대보다 강함으로 결국은 이제 페르시아가 이제 통일을 하게 돼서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된 것입니다. 그리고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이제 무너뜨리게 되는데, 본문 이 3절에서 이제 숫 양이 있는데 그 두 뿔이 있습니다. 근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, 그러니까 두 뿔이 있는데 한쪽 뿔이 더 길었다는 것은 이제 메대와 이 바사 이 제국인데, 이제 바사 제국이 더 이제 강했다 하면서 결국은 이 바사가 통일을 이제 이루면서 이제 페르시아로 이제 되는 것입니다. 이 4절에 숫양이 이제 페르시아가 정복 전쟁을 이제 하는 모습입니다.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이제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. 이 페르시아가 이제 서쪽 이제 바벨론, 또 시리아, 소아시아 지역, 또 북쪽은 또 아르메니아 또 그쪽 지역, 남쪽은 이집트, 또 이디오피아 지역, 이렇게 이제 거대한 이 제국을 이루지 않습니까? 이 지역에서 이 바사를 당할 자가 없었다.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.
그런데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또 이 제국은 얼마 가지 않습니다. 5절에 보게 되면 내가 생각할 때 한 숫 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했습니다. 이 숫 염소는 이제 헬라 제국을 말한다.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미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. 여기서 현저한 두 눈 사이 현저한 뿔, 이 뿔이라는 단어는 이 힘, 이 권력을 이제 상징하는데, 현저한 뿔이라는 것은 바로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. 알렉산더가 헬라의 제국으로서 또 페르시아를 무너뜨리고 거대한 제국을 이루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6절에도 이 헬라 제국이 이제 페르시아를 이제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. 6절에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이제 꺾으나 했습니다. 근데 숫양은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었다. 막강한 힘을 지녔던 이 바사, 즉 페르시아 제국도 이 알렉산더가 이제 통치하는 이 헬라 제국에 속수무책으로 이제 무너지게 됐다. 바로 그런 뜻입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헬라 제국이었던 알렉산더도 그가 이 33살 나이에 요절하지 않습니까? 예. 그 이제 내용이 이제 8절에 있습니다. 순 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, 이제 알렉산더가 이제 이른 나이에 그가 이제 요절을 한 다음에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이제 났더라. 이제 알렉산더가 주전 323년에 33살의 나이로 이제 죽게 이제 됩니다. 알렉산더 죽고 알렉산더의 부하였던 4명이 이제 이 헬라 제국이 이제 4개로 이제 분할되어서 이제 통치하게 된 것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은 그대로 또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, 다니엘은 그 환상을 이제 보면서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 이제 주게 이제 된 것입니다.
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볼 때도 여러 이제 패권 국가들이 서로 사실 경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오늘날에도 러시아, 또 중국, 또한 또 미국과 또 유럽, 또 연합, 또 EC 국가들 다 이런 또 패권 국가들이 있지만 여러분, 이 세상 또한 누가 다스리고 계시는가? 결국 하나님이 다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또 은혜 아래 우리가 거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또 바라보면서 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또 믿습니다. 오늘도 주의 또 말씀을 통하여 항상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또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고 기도하는 백성 되기를 간구합니다.